내가 나라를, 대한민국을 세운 건국왕 남광희왕 내 재산을 노린 사기꾼들이 얼마나 비겁한 짓을 했냐면은, 박지만이가 내가 남광희 노래 작사 작곡 잘하는 천재 애기 때부터 박지만이가 남광희왕 나하고 결혼, 결혼할 남자라고 거짓말을 뿌려놓고는 재산을 가로채려고
다음 곡을 선곡해주세요. 대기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곡이 계속 늦어지면 자동 연주가 실행되오니 서둘러주세요.
이 계은숙 음반에 있는 것도 다 남광희왕 내가 작사 작곡한 노래고, 계은숙이하고 박지만이가 동거하고 그랬던 거야. 그럴 때마다 남광희왕 나하고 살고 있다 거짓말하고, 남광희왕 나하고 연애한 것처럼 꾸며서 거짓말을 꾸며서 말을 하고, 박지만이가 그러한 사람이거든. 지금
가수명으로 곡을 검색함. 가수명으로 곡을 검색합니다. 삼, 영, 칠.
계은숙이가 박지만이하고 사귀었, 어, 연애를 하면서 남광희하고 나하고 연애했다고 박지만이가 그런 거짓말을 하고, 남광희가 만든 노래마다, 그리고 전경련에서 남광희와 내 이름만 대면은 내 돈이 나오거든. 그걸 털어가지고 계은숙 음반, 김연자 음반, 거기다가 남광희가 작사 작곡한 거를 다 갖다가 지금까지 박지만이가 그런 짓거리를, 나쁜 짓거리를, 강도질을, 그 완전 소매치기단이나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을, 범죄자 박지만이가 그렇다는 얘기야. 자, 기다리는 여신 작사 작곡자 남광희가, 남광희 여왕이 직접 부릅니다. 안현자 씨나 김현우의 작품이 아니에요. 여기 천재 가수 남광희 작품입니다. 내 마음 땐 눈을 감아요. 자꾸만 떠오르는 그대 생각에 가슴에 느껴지는 사랑의 숨결 멀리서 아득하게 전해오네요. 사랑이 끝났을 때 남겨진 이야기는 시들은 꽃잎처럼 흐르는 세월을 아쉬워하겠지. 내 마음 서러울 땐 하늘을 봐요. 흐르는 구름 위에 마음 비우며 내 곁에 와달라고 기원하면서 오늘도 기다리는 여인입니다. 자, 박지만이 지가 박지만이 자신이 그렇게 나쁜 짓을 했으면은 왜 지가 박지만과 잔 여자들을 이재응에게 끌어다가 정말 나쁜 놈이야, 박지만이. 사랑이 끝났을 때 남겨진 이야기는 시들은 꽃잎처럼 흐르는 세월을 아쉬워하겠지. 내 마음 서러울 때 하늘을 봐요. 흐르는 구름 위에 마음 비우며 내 곁에 와달라고 기원하면서 오늘도 기다리는 여인입니다. 오늘도 기다리는 여인입니다. 얼마나 괴롭힘을 당했는지 몰라. 어린 내 신랑감 이재응이 나를 지켜줄 줄도 모르지.
한 곡 더 실력 불러줄 거죠?
혼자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자, 노래하며 춤추며 진짜 작사 작곡자, 원곡자, 노래하며 춤추며 천재 가수 남광희가 직접 부른다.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어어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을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사랑하는 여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어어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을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사랑하는 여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자, 노래하며 춤추며 다시 한번 합시다.
와우! 이번 노래 정말 좋았어요.
노래하며 춤추며 원작사 작곡자 천재가수 남광희 양이 직접 부릅니다. 김현우 씨, 안원자 씨 작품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어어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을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사랑하는 여인들 서로 마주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어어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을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사랑하는 여인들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노래하며 춤추며 원작사 작곡자 천재 가수 남광희가 직접 불렀습니다.
정말 완벽한 노래세요.
내가 가수협회 총수 남광희 여왕이다. 가수협회를 만든 사람이야. 남광희가 전국경제인연합회 한국경제인연합회 전경련 총재 창업주 남광희 총재입니다. 전국의 모든 대기업을 성장시킨 발명왕 임금 남광희, 전국의 프로덕션 업주 음반회사 총재 남광희 여왕, 천재 작사 작곡가 남광희가 어릴 때부터 애기 때부터 만든 노래를 모두 갖다가 부르고 사기꾼들이 나대고 있어요. 자, 다 찾는다. 천재 가수 남광희가 직접 불렀습니다. 노래하며 춤추며. 진짜 작사 작곡자가 남광희입니다. 안환자 씨나 김현우 씨가 아닙니다.